일본 정계가 Go To 캠페인으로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는 봉쇄 해제를 하고 안정적인 코로나 관리가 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오늘 22일부터 숙박시설과 음식점 등에서 사용할 쿠폰을 국가에서 약 2조엔가량을 발행하고 적극적으로 여행을 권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여행업이 중심이 되는 일본 지방에서는 한국 여행객 감소와 더불어 코로나로 이중고를 겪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특히 작년 9월경부터 한국 여행객이 8, 90%가 감소해 국내 여행객으로만 버텨오던 곳들조차 코로나로 인해서 기존의 대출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생겼고, 지방에서는 재난지원금과 같은 보조금을 지원했으나 더 이상 재정이 남아있지 않으므로 일본 정부에서 국가적 차원의 여행 캠페인을 벌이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Go To 캠페인을 2주가량 남겨두고 도쿄에서 확진자가 폭발하면서 온갖 논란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일본 국립감염증연구소 오카다 교수는 아사히TV 프로그램에 출연해 Go To 프로그램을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만둬야 한다. 만약 진행한다면 1일 확진자는 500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사실상 정부의 정책이 매우 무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아직 집단 감염이나 지역 감염을 효과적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상태이고 장마철이어서 각종 전염병이 훨씬 퍼지기 쉬울 수 있다는 이유도 곁들었습니다. 그렇지만 Go To 캠페인을 하는 게 좋다는 반대 의견도 등장하면서 정부 캠페인 논란에 불을 지피는 모습입니다. 정치기자로 오랫동안 활동해온 사키 시로는 이번 Go To 캠페인은 문제도 있지만 하는 게 더 좋다면서 with 코로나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앞으로는 코로나와 공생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고 이런 상황에서 움츠러들기보다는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안을 찾아야 한다며 료칸 같은 경우에 정말 어려운데 그런 곳에 여행 가는 것도 좋다고 받아쳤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감염 전문가들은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쇼와 대학의 니키 요시히토 교수는 Go To 캠페인 시작은 실수이며 당장 취소해야 한다면서 사람들에게 여행을 다니라고 할 게 아니라 여행업계에 보조금을 바로 지급하고 지금은 자제하는 게 좋다는 의견을 남기며 현재 폭증하고 있는 도쿄의 감염자와 걷잡을 수 없는 확진자 증가가 큰 문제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부가 Go To 캠페인을 강행하는 것은 역시 아베 내각의 지지율과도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아베 총리는 코로나 대응을 비롯해 각종 국내 스캔들로 지지율이 바닥을 쳤고 이를 회복하는 방안을 기획했고 지금까지 갇혀있던 사람들에게 일종의 보너스와 같은 여행 쿠폰을 제공함으로 해서 코로나 대응 실패 등을 만회하고 지방까지 경제가 어느 정도 활성화되면 전체적으로 지지율이 상승할 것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굳이 코로나 위험을 감수하고 지지율을 끌어올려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 궁금해지는데요. 아베 총리에겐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국에서 아베 내각의 지지율이 올라야만 아베 총리가 중의원 해산 시 압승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베 총리는 현재 중의원 해산을 고려하고 있는데 재선거를 통해서 압도적인 승리를 한 그 다음에 자민당 내규를 변경해서 결국에는 4연임을 노리고 1986년 이후 거의 30년 만에 4연임 총재가 되겠다는 노림수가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국 단위의 Go To 캠페인을 무리하게라도 추진한 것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제2의 파도가 확실하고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니 곧바로 비상사태를 다시 선언해야 한다며 과거의 시뮬레이션 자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계 전문 치바대학의 고바야시 교수는 데이터 분석회사와 공동 연구에서 봉쇄 이후와 같은 느슨한 행동 패턴은 7월에 매일 100명 이상의 확진자를 발생시킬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으며 8월에는 100배가 증가해 매일 15,000명의 확진자가 발생, 10월에는 매일 3만 명가량의 확진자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상 7월에 100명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현재 300, 400명가량 폭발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간다면 8월이 되면 매일 10,000명가량의 확진자로 대폭발하는 국면이 그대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베 총리는 경제 정상화를 비롯해서 본인의 사연임을 위한 Go To 캠페인을 지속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것이 큰 독이 되고 있다는 정황이 나옵니다. 앞서 논의된 바와 같이 아베 총리가 사연임을 하려면 전국적으로 자민당에서 압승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최근 자민당의 오랜 보수 텃밭이라고 여겨오던 가고시마 지역에서 야당에 자리를 내주게 된 것입니다. 바로 가고시마현 지사 선거에서 무소속 신인이 집권 자민당과 연립여당 공명당이 추천한 현직 지사를 누르고 당선된 것이죠. 교도통신은 여당이 보수의 왕국으로 불리는 가고시마현의 지사 선거에서 연이어 패배한 것에 대해 지방에서의 아베 이탈이 진행되는 모습으로 연내로 거론되는 중요한 해산과 총선거 시기 등 아베 정권의 전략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베 총리 사연임이 위협받는 것입니다. 특히 Go To 캠페인을 강행하며 지방 살리기에 나선 아베 내각이 지방에서 신뢰를 이미 잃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렇게까지 정부가 Go To 캠페인을 강행하는 이유가 야쿠자가 아니냐는 독특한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교토 모대학의 교수는 매체를 통해 익명으로 아베노믹스의 보조금 사업에 대한 의심을 지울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난 도쿄올림픽 관련 사업에서 제기된 문제로 야쿠자들은 도쿄올림픽을 지지한다라는 사설이 나왔는데 그들은 각종 정부의 보조금 이권 사업을 따내고 있으며 도쿄올림픽과 관련된 각종 건설업체들을 비롯한 온갖 사업에서 정부의 보조금을 타내고 있으며 차명을 통해 야쿠자임을 알 수 없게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베 내각의 위탁 사업은 야쿠자를 비롯해서 아베 총리와 가까운 지인들이 골판지 사업을 벌여서 올림픽 선수촌의 골판지 침대를 비롯해 자연재해 대피소의 골판지 공급업체들이 된다는 의혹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Go To 캠페인도 정부의 보조금이 필시 지급되는데 관련된 야쿠자 업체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정부의 지방 보조금이 야쿠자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게 아니냐는 의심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Go To 캠페인이 시작되면서 수도권 사람이 지방으로 가게 되는 인구 이동은 아베 정권의 보조금이 야쿠자 등으로 흘러갈 위험도 매우 큰데다가 결정적으로 확진자가 폭발될 가능성이 농후해 의료시설 등이 훨씬 빈약한 지방의 경우에 의료 붕괴가 가시화되는 최악의 캠페인이라는 의견도 나오는 것이죠. 여기에 미군들로 인한 일본 내 코로나 유입이 사실상 통제가 불가능한 수준이 되어가는 것도 비상입니다.
최근 미군은 오키나와 미군 기지에서 해변에서 바베큐 파티를 벌인 것이 원인이 되어 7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의료시설이 빈약한 섬 지역에서 확진자가 다발로 나오며 일본 지방에서 또 하나의 골칫거리가 발생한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자로 오키나와 미군 기지에서 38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오면서 미군과의 갈등 양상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마키 데니 오키나와현 지사는 기자회견에서 미군의 감염 방지 대책을 강하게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고 비판했는데, 안 그래도 오키나와에서는 미군 기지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은 데다가 아베 정권의 영향력이 약한 곳이라 더욱더 아베 내각의 지지율은 폭락하고 있으며 자칫 미국과 일본의 갈등 요소로도 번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지난 이태원발 감염에 대해서 미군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는데 일본에서도 이런 비슷한 기류가 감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도쿄에서는 코이케 도쿄도 지사와 스가 관방장관이 코로나 책임론을 두고 뜻밖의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최근 확진자가 폭증하는 도쿄를 두고 이것은 도쿄도의 책임이 크다고 발언한 것입니다. 스가 관방은 홋카이도 치토세 강연에서 확진자 확대는 압도적으로 도쿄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면서 도쿄의 대응에 대해서 비판을 가했습니다. 그러자 코이케 도쿄도 지사는 스가 관방장관의 발언에 대해 발끈하면서 도쿄는 압도적으로 검사량이 많기 때문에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면서 이것은 오히려 정부의 문제라고 받아쳤습니다. 앞으로 22일에 고투 캠페인을 장려하는 정부가 도쿄도를 나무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니시무라 코로나 담당상의 발언은 결정적으로 아베 내각에 타격을 준 게 아닌가 합니다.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 겸 코로나 담당상은 NHK 프로그램에 출연해 기자회견을 열고 고투 캠페인에 대해서 수도권의 감염이 확산되는 현상이 있으니 이를 근거로 주의하면서 진행시켜 나가야 한다며 전국적인 확산 우려가 있지만 감염 방지와 지역 경제를 양립시키는 단계라면서 철저한 방지 대책과 더불어 컨디션이 안 좋은 사람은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고투 캠페인을 강행하겠다는 것이죠. 긴급사태를 주관하는 코로나 담당 장관의 이와 같은 말이 나오자 민심은 폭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요 포털에는 국민들은 고투 캠페인을 이해할 수 없다, 감염 확대가 우려되면 당장 중지하라는 댓글이 베스트 댓글이 되기도 했으며 감염에 주의하라고만 대충 얘기하고 이벤트는 오히려 확대하고 있으며 이동 제한을 해제해서 위협 요소만 잔뜩 키운다는 의견이 나오는 등 오히려 시민들의 여론이 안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스가 관방장관과 니시무라 코로나 담당 장관은 지난 내각 개편 때 아베 총리가 전격 교체하거나 유임한 장관들로 아베 총리가 원하는 우익 내각으로 대거 편성해 내각에서 정해진 사안이 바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결국 아베 정권의 사연임을 도모하고 지지율을 올리기 위한 장치 중 하나였던 고투 캠페인은 시작하기도 전에 확진자가 폭발하면서 정치인들의 논쟁 싸움으로 바뀌고 지방에서는 자민당은 패배하는 모습까지 나온 것입니다. 코이케 지사가 도쿄도지사에 다시 당선된 것은 코로나 대책에 적극적이었고 마스크 착용을 강조해 국민 안전은 챙겼다는 평가 가운데 지지율이 높아 당선되었지만 아베 정권에서는 당장 경제 살리기에 치중하여 국민의 안전은 뒷전이 되었다는 불만이 터져나오며 오히려 지지율이 더 내려갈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또한 아베 내각은 국내에서도 봉쇄를 상당히 완화했고 해외에도 빠른 시일 내로 유학생 등 단계적으로 입국을 허용해 한국과도 교류를 한다는 방침입니다만 가까운 한국에서 현재 일본의 상황을 보고 있으면 불안이 가중된다며 많은 네티즌들은 일본과의 출입국 허용은 아직 시기상조이며 자칫 한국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일부 일본 네티즌들은 Go To 캠페인은 계속될 게 분명하다며 정부에서 코로나 위험을 무시하고 정책을 지속하게 되면 검사 숫자를 줄여서 안심하라고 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며 안일한 정부 방침이 우려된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실제 이런 상황이 논란이 되자 도쿄의 확진자는 7월 12일에 갑자기 100명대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과연 아베 총리가 바라는 4연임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아주 흥미로운 그리고 중요한 주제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북한의 동해 쪽에 이상징후가 있나? 뭔가 임박한 듯이라는 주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는데, 이건 뭐 제가 뭐 낚시하는 거냐 이럴 수 있지만 여하튼 뭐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제 눈에는 뭔가 좀 이상한 미군들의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자, 동해로 향한 미국의 RC-135U 컴배센트 전략정찰기입니다. 바로 지난 주말 7월 11일 아침 9시 11분 일본 혼슈의 히로시마 상공을 이렇게 지나고 있는 항적이 보입니다. 여기 이제 64-14849 이걸 이제 항적 그 기체 조회를 해보니까 컴배센트였어요. 그런데 히로시마 상공에서부터 트랜스폰더를 껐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어디 갔는지 몰라요. 그래서 컴배센트가 지금 자신이 주둔하고 있는, 현재 지금 기착하고 있는 이 가데나, 오키나와 가데나 기지에서 뭔가 지금 북쪽으로 올라왔구나. 그런데 이게 뭐 이쪽으로 해서 공중급유 한번 또 받고 알래스카로 해서 미국으로 돌아갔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뭐 여기까지 끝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컴배센트가 바로 이 일본 상공에서 거의 뭐 거쳐서 알래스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미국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고 러시아 쪽으로 갔다. 즉 동해에서 작전했다 라는 게 러시아 언론을 통해서 밝혀졌는데, 그 관련한 것들을 제가 한번 자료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 컴배센트가 그럼 뭐냐? 간단하게 여러분들 뭐 제 방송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 이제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RC-135U 컴배센트는 미국의 네브라스카주 오퍼트 공군기지에 주둔하는 제55 비행단 소속의 전략정찰기로 미 공군이 단 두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적의 통신과 무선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수집된 데이터는 합동참모본부와 백악관에 직보합니다. 현재 일본 오키나와 가데나 공군기지에 전진 배치되어서 북한과 중국을 감시하는 작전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미 공군이 단 두 대만 가지고 있는 전략정찰기인데, 그리고 뭐 우리 항상 지금 뭐 rivet joint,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 아닙니까? 그 rivet joint가 아니고 combat cent예요. 그런데 하는 어떤 역할은, 그 능력은 비슷한데 역할이 달라요. 어떤 역할이냐? 바로 합동참모본부와 백악관에 직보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참의장, 국방부 장관, 백악관에 직보를 하는 거예요. 백악관에서 또는 합참의장이 또는 국방부 장관이 뭔가 지금 아래에서 어마어마한 정보들이 이제 취합되고 그걸 정리해서 보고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뭔가 결심을 해야 되는데, 이거 결심할 때 혹시 여기에서 올라온 정보 이게 내가 뭔가 판단하고 결심하는데 이거 정말 맞을까? 진짠가? 라고 해서 가공되지 않은 정보, 이거 내가 한번 좀 봐야 되겠다. 생생한 정보 한번 봐야 되겠다 해서 combat center를 보내서 combat center 다시 한번 검증하는 거예요. 검증. 뭐 건축으로 치면 이 combat center는 감리를 한다든지 하여튼 그런 거예요. 감사를 한다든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최고 수뇌부인, 군 최고 수뇌부인 대통령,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에 직보를 하는 그 정보 정찰기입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 뭔가를 지금 쭉 취합을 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뭔가 더 한번 추가 검증해야 할 일이 거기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건데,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서 지금 제가 북한 동해 쪽의 이상징후와 연결짓냐, 바로 이 보도 때문입니다. 7월 12일, 그러니까 이 컴뱃센트가 히로시마 상공에서 사라진 지 그 다음 날이에요. 그게 이제 7월 11일 아침이었는데 7월 12일 타스 통신이, 러시아 타스 통신이 보도를 했어요. 러시아 공군이 동해 국제공역에서 러시아 영공으로 접근 중이던 항공기를 요격했다. 동부군구 소속의 수호이 35S 전투기와 미그 31BM 전투기는 공중에서 목표를 식별하고 요격하기 위해 근접비행을 실시했으며 미 공군의 RC-135 전략정찰기로 기종을 확인했다. 미군 정찰기는 러시아 전투기들이 접근하자 러시아 영공 인근에서 선회해 되돌아갔으며 러시아 전투기들의 요격 과정은 모두 적법한 국제 규정을 준수했다 라고 자신들이 찍은 이 사진과 함께 이 내용을 보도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동해 국제공역에서 러시아 영공으로 접근 중이던 항공기를 요격했다 라는 말이 있고, 수호이 35S 전투기와 미그 31BM 전투기가 지금 동시에 같이 하나의 목표인 이 RC-135 전략정찰기를 요격했다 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이 컴뱃센트가 계속 북진을 해서 캄차카 반도를 거쳐서 알래스카로 갔다면 이 캄차카 반도 쪽에는 미그 31BM 전투기만 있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분명히 수호이 35와 미그 31BM 그리고 동해 국제공역 이 세 가지 단어가 같이 조합을 한다면, 그러면 동해의 국제공역, 캄차카 반도가 아니고 동해의 국제공역에서 수호이 35 그리고 미그 31이 같이 요격을 했다라는 건데, 바로 블라디보스톡에서 한 35km 정도 떨어져 있는 텐트로나야 울로야야라는 기지가 있어요. 이 텐트로나야 울로야야 기지에 수호이 35 전투기, 미그 31 전투기가 동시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미그 31 이 BM 이 전투기는 킨잘 공대지 극초음속 미사일을 운용하는 전투기고, 그리고 이제 수호이 35S 전투기는 지금 현재 러시아 최강의 공대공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전투기죠. 이제 이 두 기종이 동시에 주둔하고 있는 게 바로 텐트로나야 우글로야야 기지, 바로 블라디보스톡 북쪽 35km 지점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 아, 이거 지금 동해 북쪽에서 컴뱃센터를 요격했구나. 자, 그러면은 이 컴뱃센터가 동해 북쪽에 바로 이런 경로로 비행을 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유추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 선이 보이는데 실선이죠. 이 빨간 실선 여기까지가 실제 컴뱃센터가 보여주었던 곳이고 여기서부터 사라졌어요. 그런데 지금 이 타스통신의 그 기사에 따르면 그런 것들을 조합해 봤을 때 이 지역에서 요격이 되었을 것이다. 수호이 35와 미그 31 BM에 의해서 이 지역에서 요격이 됐을 것인데, 자, 그러면은 이런 경로를 통해서 이 지역으로 올라왔다라고 하면 이건 뭘 보기 위해서 여기 왔을까? 블라디보스톡 보기 위해서 왔을까? 아니죠. 그럴 리는 없죠. 그러면은 바로 이 검은색 박스를 해놓은 이 구역, 즉 함경남도, 함경북도 이 해안 지역의 뭔가를 보기 위해서 또 듣기 위해서 이 컴뱃센터가 이런 경로로 갔지 않을까라는 유추가 가능한 게요. 그러면은 이제 이 함경남도 해안과 함경북도 해안이 뭐가 있냐? 바로 함경북도 해안 인접한 곳에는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죠. 바로 북한의 핵실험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북한이 핵실험을 한다는 정황은 크게 없죠. 또 지난번에 파괴를 시켰는데 그걸 뭐 복구했다라는 보고는 없어요. 그러면 또 뭐냐? 바로 함경남도 신포죠. 여기 신포에 지금 SLBM 잠수함 다 만들었고 지금 SLBM을 쏘기 거의 뭐 초읽기에 들어갔다라는 그런 정황들이 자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이 미국의 정찰기들이 지금 이 러시아 지역에 굉장히 많이 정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보도가 역시 7월 11일 날 러시아 국방부 관영 크라즈나야 즈베즈다의 보도로 이렇게 알 수가 있었는데, 이 크라즈나야 즈베즈다는 미 군의 관영 언론인 성조지와 비슷한 그런 언론이에요. 여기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러시아 전역에서 외국군의 항공정찰기가 매주 30회 이상 영공에 접근하고 있다. 러시아 공군에 따르면 최근 외국 정찰기의 활동이 급증해서 외국군 정찰 항공기의 영공 접근이 매주 30회 이상 이루어지고 있으며, 심지어 지난주에는 무인정찰기 2대가 러시아 영공선에 바짝 붙어 정찰을 하기도 했다. 이런 접근은 극동과 유럽 지역에서 이루어졌으며 러시아 방공군은 8회 이상 신속하게 스크램블해서 표적을 식별하고 퇴거 조치를 실시했다 라고 하는 것인데, 자, 그러면은 이게 유럽 지역과 극동 지역에서 미국의 정찰기들이 러시아 쪽으로 쫙 들어갔고 그 중에서 30회 정도 들어갔는데 지난주에만, 그런데 그 중에서 8번 정도는 러시아 공군이 지금 요격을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8번은 굉장히 좀 자기네들 생각할 때, 아, 이거 지금 우리 너무 깊게 들어오는데? 라고 생각해서 이제 요격을 한 게 그 중에서 8번이다 이건데, 무인정찰기 2대가 러시아 영공선에 바짝 붙어서 정찰하게 됐다라는데, 지금 미국의 무인정찰기가 배치가 된 곳이 영국에서 이제 북해를 통해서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돌고 바렌츠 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 북극 함대를 정찰을 하는 것이죠. 러시아 북극 함대. 그런 무인정찰기, 거기 글로벌 호크가 있어요. 그리고 이 에스토니아의 리퍼를 얼마 전에 배치를 했는데, 역시 이 발트 쪽의 러시아 전력을 감시하기 위해서 배치를 해놨겠죠. 그리고 일본 도쿄 근처의 요코타 기지에 글로벌 호크 4대를 지금 배치를 해놨는데, 이 글로벌 호크들이 역시 동해 쪽에서 러시아 쪽으로 접근해서 뭔가 북한의 동해안을 정찰했겠죠. 그래서 이 글로벌 호크가 영국 글로벌 호크인지 지금 일본 쪽에 있는 글로벌 호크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미국의 정찰 행위가 아주 근접해서 하고 있는데, 그 근접한 곳이 극동이라면 북한의 함경 남북도를 집중적으로 정찰하기 위한 그런 행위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가 있고, 자, 컴뱃센터가 그러면은 이 함경도 남북도 해안을 정찰한 이유가 뭐냐? 바로 북한의 SLBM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핵실험은 지금 뭐 징후가 없으니까요. 자, 연합뉴스 보도를 통해서 이 우리 한국의 카이다 국방연구원이 분석을 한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한국국방연구원